이제 뭐 편견일 수 있겠지만 MBTI를 얘기를 살짝 해보면 그 ENFP가 얘기하다가 뭐 한 가지 얘기를 하면 100가지가 이렇게 떠올라가지고 그 <laughs> 회로가 걷잡을 수 없다가 소위 뭐 기차를 얘기했다가 끝에는 원숭이를 얘기한다 뭐 이런 느낌으로 얘기를 한다고 했었는데 히스투아가 도움이 됐다니까 좋네요.
음. 네네네. 네네. 제가 지금 그러잖아요. <laughs> 항상 그래서 딴 길로 새잖아요, 우리. 네네네. 맞아요, 맞아요. 그죠. 생각 정리를 진짜 많이 하려고 하고.
신기하네요. 그게 문득문득 떠오르는 겁니까?
음 저는 문득문득이 아니라 그냥 지금 이 "문득문득 떠오릅니까?"라는 질문을 들었을 때도 '뭘 얘기를 해야 되는 거지?'
걷잡을 수 없이? 너무 그냥 궁금해요. 아, 계속?
라는 여러 가지 생각이 있는 거예요.
그 예시가 떠올라요?
네네. 왜냐면 나 <laughs> 내가 어떻게 문득문득 그런 생각들을 어떻게 정리하게 됐는지 아니면 뭐 하여튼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떠오르기 때문에 한 질문에도
신기하다. <laughs> 아, 진짜? 아, 진짜? 그러니까 순간순간 계속 그냥 그렇게?
그런 걸 참는 거죠.
오.
얘기를 안 하려고.
어떻게 참죠?
뭐 그냥 참는 거죠. 그냥 닥치고 있는 거죠.
<laughs> 아, 이제 그러면서 이제 이야기의 흐름을 놓치고 싶지 않은 상당히 자기와 많이 싸우는 민호네요.
<laughs> 얘기하면 이제 그죠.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은 많은데 자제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자주 하죠.
아, 그런 거예요?
사람들이랑 대화할 때도 그래요.
아, 진짜?
이 얘기는 하지 말아야겠다, 해야겠다.
아, 그래요?
좀 이런 생각도 많이 하고.
<laughs> 신기하다.
좀 그런 생각.